중고차를 구입하게 되면 같은 돈을 들여도 가치가 있는 차량이 있고 가치가 없는 차량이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번 차량은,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수원에 있는 SKV1이라는
부산에서 경기도 용인으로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습니다. 구매대행하러 나왔는데요. 옆에 있는 차량을 저희 구독자님께 추천드리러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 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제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구매대행 하러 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부산의 사하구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는데요. 옆에 있는 그랜저HG 흰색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구매 대행을 의뢰해 주신 구독자님께서 이 차량을 콕 찍어서 점검을 좀 해달라고 했는데 내용을 잠시 설명드리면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고요. 3.0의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2013년 8월에 등록된 2014년형이고요. 주행거리가 좀 많습니다. 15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다행히 외판 부위 교환이 없는 무사고 판정 받았고 사고 이력 조회도 따로 해봤는데 소유자 변경도 없었고 내차 피해 타차 가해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침수 전손 도난 피해 없이 진짜 깔끔한 차량이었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아마 상품으로 등록되면서 판금이나 도색이 좀 들어갔던 차량 같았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외관 점검할 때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일 깨끗한데?
아, 양도 충분하네요.
예, 양도 정확하고요. 벨트, 외벨트도 상태 일단 괜찮아 보입니다. 갈라지고, 예, 막 그런 게 없어요. 벨트 좀 더 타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야, 위쪽에서 봤을 때, 뭐, 오일 누유는 일단 위에서는 안 보이거든요.
네네.
예. 요 카바를 한번 뜯어볼게요.
네.
오일 누유되는 건 없네. 일단 카바 쪽에.
로칸 카버 쪽이에요.
예.
네.
근데 위에서, 밑에서 한번 더 확인해 봐야 됩니다.
네네.
일단 배터리 한번 체크해 볼게요. 먼저. 일단 열은 김에.
네.
아, 배터리는 좀 수명이 됐네.
그쵸.
예.
배터리 연식 자체가 17년이니까 4년 정도 지났네요.
그러니까. 한 40%대 나왔으니까. 타이어 상태는 앞에 건 수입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앞에 거는 굿이어.
예, 타이어 좋네.
네.
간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근데 아직 상태 한참 뭐 타도 되겠어요.
아, 한 절반 이상 남았다 보면 되고요.
예. 아, 근데 상태는 좋습니다. 예전에 이거 한번 저 오일 누유돼서 한번 작업한 것 같아요.
네.
요거를. 요 본드가 이렇게 싹 튀어나온 거 보니까 원래 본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일, 그렇지.
아, 그럼 지금 상부 오일팬? 아,
오일 누유가 돼가지고 아마 작업을 예전에 한번 한 것 같은 딱 느낌이 드는데, 이건 뭐,
네. 아, 우리 오일팬 작업은 자주 하는데 이 상부 오일팬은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잘 안 하죠. 근데 이게 이제 금액도 많이 나오는데, 요걸 일단 해놔서 오일을 깨끗하니 새는 데는 없네요.
그쵸. 아무래도. 프론트 케이스는요?
프론트 케이스도 괜찮고.
이 안쪽에. 예.
네네.
저 위에 타이밍 체인 커버 거기도 깨끗하네요.
네. 네. 아, 예, 뒤에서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예, 저 위쪽에 단박 커버에서 하면 요 밑으로 많이 떨어지는데 저 깨끗해 상태가.
그렇죠? 지금 헤드 쪽도 깨끗하네요.
예, 예. 오일 누유 되는 건 일단 없어요.
엔진 쪽에는.
예, 예.
네.
미션 쪽도 일단 없고요. 깨끗하니 상태 좋고.
네네.
이런 건 엔진 미미도 지금 뭐 갈라지고 이런 건 없네.
네.
그 하체 쪽에 디스크 턱마모는 조금 있고요.
네. 타워, 아, 네네.
근데 면 자체는 뭐 일단 괜찮아 보이는데, 깨끗하네.
좋네요.
예, 예. 나이는 지금 한 70%? 예, 예. 아직 뭐 교환 안 해도 시간이 한참 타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조인트만 좀, 등속 조인트.
조인트 고무 상태 다 이상 없고요.
이너 쪽은요?
예, 이쪽 라이트 이상 없고, LH도 안쪽하고 다 이상 없네.
네.
부트하고 상태 다 양호합니다.
오케이.
예. 마우라 상태 다 괜찮고요.
네.
예. 뭐 부식된 것도 없고, 상태는 밑에 하체는 다 깨끗합니다.
진짜 좋네. 네.
15만 킬로 뛴 차치고는 뭐 괜찮다고 봐요. 예, 마우라 상태 다 괜찮고.
조근조근 잘 타셨네요.
예, 예.
네.
요 차주가 관리를 좀 한 차 같은데. 밑에 하체도 뭐 부식되고 그런 건 없어요.
네.
상태 좋아요.
우리 어시스트함이 좀 많이 나가죠.
요게 이제 한 번씩 고장 나는데, 요것도 지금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올 때도 소리 안 났어요.
예. 그럼 여기 일단 한쪽으로 막 밀려 있거든요.
네.
문제 되는 거는.
그죠?
근데 괜찮네. 요, 또 노는 거 보고.
아, 좋네요.
예, 예. 하체 상태는 A급입니다.
어, 뒤에 머플러 부식이 약간 생겼는데?
예. 예. 아, 요거는 이중 철판이기 때문에 이거 한참 타거든요.
네. 네.
요 껍데기가 살짝 부실때도 교체할 필요는 없어요.
어. 아, 그럼 안심하고.
안에 이중으로 돼 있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한 5만에서 10만원 넘게 탑니다. 5만 킬로 이상은 타요.
어.
예.
전반적으로 그럼 상태가 좀 관리가 좋다, 이 말이네요.
예, 예. 상태 괜찮습니다. 하체 쪽도 이렇게 부식된 것도 없고, 이런데 다.
음.
타이어는요, 마모 상태가 조금 안쪽으로 좀 진행되고 있네요.
네.
이건 휠 alignment가 조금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타이어를 나중에 교체하면 요걸 조절해서 갈으면 되겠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는.
어.
아, 이쪽 타이어 앞에 누가 옛날에 여기 지렁이로 떼었는데, 여기 아마 못으로 들어갔을 때는 안에서 떼었으면 쓸 수가 있었는데, 이제 때가 늦은 것 같아요.
네. 네.
이걸 지렁이로, 예, 해서 하면은 이건 안 되거든요.
지렁이로 떼었죠. 그 위치가 진짜 안 좋은 데죠.
안 좋아요. 요거는 하나 교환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옛날 차주도 솔직히 좀 위험성이 안고 탄 것 같아요.
네.
여기서부터는 와이어가 들어가서 벌어지지 않는데 여기는 지금 실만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좀 위험합니다, 이런 건.
아. 그렇죠.
예, 요거는 교체하는, 하는 게 좋아요.
아.
교체를 다 해서 alignment 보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카센터에 나와서 지금 시운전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이번 차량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느낌이 좀 좋아요. 하체도 그렇고 또 뭐 부싱이나 이런 것도 다 괜찮습니다. 특히 엔진 미션이 너무 깔끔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좀 아쉬운 게 타이어와 같은 소모품이 교체 주기가 거의 다 됐습니다. 뭐 이건 소모품이니까 이번 참에 구입하시면 소모품 같은 거 교체하시고 타셔도 뭐 가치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중고차를 구입하게 되면 같은 돈을 들여도 가치가 있는 차량이 있고 가치가 없는 차량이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번 차량은 어느 정도 소모품 교체에 대한 투자가 있으셔도 가치가 좀 있다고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실내나 하체에서 특별하게 이상하게 올라오는 소음 자체가 없습니다. 관리 잘하면서 타신 것 같고, 주행 성능도 이 정도면은 거의 A급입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제 실내 외관 상태 설명드릴게요.
자, 이번에 구매 대행할 그랜저HG 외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게 이색 현상입니다. 우선 앞범퍼가 색깔이 좀 다르고요. 뒷범퍼랑 그다음에 뒷텐다가 색깔이 약간 다릅니다. 지금 이 상태로 보시면 앞문 뒷문은 원래 같은 색이고요. 그 다음에 뒷텐다 도색 들어갔었고 뒷범퍼 도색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자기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차량은 새로 도색 들어간 부위가 앞범퍼, 뒷텐다, 뒷범퍼 이렇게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 차이가 나는 이유가 기존에 있던 도장면을 세월이 지나면서 약간 누렇게 변하고요. 새롭게 칠해진 도장면들은 이제 좀 더 밝은 색상을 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트렁크 안쪽에 볼게요. 자, 트렁크 안쪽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에 사고도 없고요. 물이 찼다거나 곰팡이가 폈던 흔적도 없습니다. 자, 이쪽이 조수석 뒷텐다 쪽이거든요. 안쪽으로 카메라를 집어넣으면, 자, 저기 안쪽에 점 같은 게 찍힌 게 보이시죠? 여기 쪽에. 그래서 요쪽이 아마 판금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약간의 깊은 판금은 아니고요. 이렇게 펴냈던 흔적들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지금 요 부분이 어디냐면 뒷문 바로 뒤쪽에 여기 약간 울퉁불퉁한 부분 있죠. 여기가 지금 판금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 미세 판금이라서 일반 도색 과정만 거쳤을 것 같아요. 이게 불로 찢어서 뭘 했다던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판금입니다. 자, 차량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도어 트림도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가죽 감싸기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은 전체 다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에는 버튼 시동 스타트. 자, 시동 잘 걸리고요. 자, 이번 주행거리는 15만 6,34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서 등급이 꽤 높은데요. 오토 라이트와 함께 오토 와이퍼는 안 돼 있네요. 자, 스티어링 휠에 가죽이 가장 잘 벗겨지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깨끗합니다. 약간의 지금 흔적들은 있지만 스티어링 가죽 상태가 꽤 괜찮은 편이고요. 자, 좀 아쉽게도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적인 그랜저 HG랑 동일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여기 사제 내비게이션에 USB랑 SD카드 꼽는데 따로 빼놓으셨고요. 기어봉을 교체하셨습니다. 기어봉은 어떤 차량의 기어봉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밑에는 앞좌석의 통풍 시트 작동 상태 좋고요. 자, 그 다음 전좌석 열선 시트 마련된 차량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 오토 홀드, 오케이. 자, 그 옆에는 전방 센서 버튼이 있고 뒷유리 전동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뒷유리 전동 커튼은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잘 작동이 안 되고 그러면 수리비가 꽤 많이 들거든요. 자, 뒷유리 전동 커튼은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적으로 내려가고 주행하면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따로 조작할 필요는 없어요. 한 가지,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사제로 장착을 해 두었습니다. 이게 OBD에 꼽힐 건데 OBD가 어떤 거냐면 요겁니다. 차량의 속도나 이런 게 아마 표시가 될 거예요. 자, 내리기 전에 전동 스티어링 휠 확인했고요. 요거 잘 고장납니다. 자, 뒷좌석 가볼 건데요. 이게 전반적으로 가죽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 마감재 상태도 그렇고 뒤에 수동 커튼 마련되어 있고요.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수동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죽 시트나 아니면 이런 시트백 포켓이나 아니면 센터 콘솔 가죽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15만 6천 킬로인데 가죽 시트 상태나 실내 상태가 10만 킬로 미만의 차량 같습니다. 좋죠? 자, 하이패스 ECM 룸미러랑 위쪽에는 블랙박스 있고요. 썬루프 작동 상태 봐야 되겠죠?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우선 닫히는 게 중요하니까 닫히는데도 무리가 없어요. 괜찮습니다. 자, 위쪽에 A 필러나 천장 전체를 보시면 담배 자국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오염된 곳도 없습니다. 와, 진짜 관리는 아마 제가 근래에 본 그랜저 중에는 한 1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 치고 이렇게 깨끗한 차량은 진짜 처음 봅니다. 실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랜저HG 구매 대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번 차량을 확인해 본 결과는 실내외 상태가 꽤 괜찮았고요. 특히 하체 점검했을 때 엔진 미션이 진짜 좋았습니다. 특히 엔진 쪽에 누유가 전혀 없었고요. 전차주분께서 엔진 오일 교체도 꾸준하게 잘 받으셨던 그런 차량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았고 부식도 없었고, 이런 뭐 차를 좀 많이 보러 다니는 입장에서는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느낌이 좋은 차량 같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이어는 좀 애매합니다. 애매한 게 아니라 타이어를 무조건 교체를 하셔야 되는 게, 조수석 앞 타이어는 무조건 교체하시고요. 교체하는 김에 한 대분을 다 교체할 타이밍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alignment를 꼭 봐야 됩니다. alignment가 타이어를 이렇게 정렬하는 건데 일자로 딱 세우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4년, 5년 탈 타이어를 1, 2년밖에 타지 못하는 불상사가 있습니다. 이게 비용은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드는데 타이어를 2배 이상 탈 수 있게끔 타이어 정렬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차파는 최부장이 생각했을 때는 이 차량은 구입을 하셔도 괜찮은 것 같고요. 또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차량 있는 곳에 와서 차량 점검한 다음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